쭉쭉쭉쭉쭉.
자, 과연 세 번이 나오나요?
가까이 가볼까요? 가까이 가볼까요?
자, 과연.
자, 꼬리가 살짝 들어가면서 똥을 쌀 겁니다.
네.
자, 과연! 오! 대박! 대박! 자, 그러면 제가 혼자 보여주고 싶은데 혹시 또 가까이서 보고 싶은 친구?
오, 있어, 있어.
그러면 이 친구 한번 시켜요. 친구 가까이서 한번 보자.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자, 친구가 먼저 가까이서 한번 보고, 자, 가까이서 봐. 일로, 일로. 가까이서 한번 보고, 어때? 아, 냄새나. 자, 그럼 친구 종이 들고, 친구도 못 본 사람들도 있으니까 한 번씩 보여주세요.
아, 냄새.
출발!
보여주세요.
쭉쭉쭉쭉쭉 보여주세요.
한 바퀴 보여주세요.
선생님하고 같이 가요. 자, 보여주세요. 이쪽 친구들도 보여주세요.
아, 냄새.
아, 냄새, 냄새. 냄새. 자, 보여주세요.
네.
친구도 볼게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자, 앵무새 친구 안녕하세요 라고 말을 할 건데요. 귀 좀 세우시고 잘 들어봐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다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여기서도 안녕하세요. 여기는 안녕이라고 하는데 여기 계신 분들 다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그렇구나.
오, 잘했습니다. 이쪽에서도 마지막 안녕. 오, 잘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춤을 굉장히 잘 추는데요.
네.
뭐라고? 아, 어디서 냄새가 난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뭐라고?
혹시 오늘 아침에 머리 감고 온 친구들 있나요?
어. 있어요, 있어요?
친구 샴푸랑 린스도 했어? 했어, 했어.
어.
친구도 샴푸랑 린스 했어? 했어. 친구도 머리 다 감았어요? 그래. 이 친구 아까 계속 손을 들고 있었는데 이 친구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친구, 머리 빡빡 감았어? 감았어요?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가 깔끔한 친구들을 좋아하니까 머리 냄새 한번 맡아봐도 될까요? 괜찮아요? 그럼 정수리 한번 보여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
청소리.
자, 한번 보여주시고, 자, 머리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머리 냄새 나는지 확인해줘.
네. 진짜?
아, 머리 감은 거 맞아? 다시 한번.
아, 이런.
친구 표정이 너무 놀랬어. 어떡해. 아, 장난이야. 선생님 장난이고 약속 한번 해주세요.
네.
약속. 새끼손가락 보여주세요.
약속. 네, 약속.
약속, 약속. 약속 보여주세요.
있어요?
옳지, 옳지. 약속.
어.
잘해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친구 뽀뽀를 받아볼 친구도 있을까요? 뽀뽀. 뽀뽀.
있어요, 있어.
누구, 누구, 누구? 그러면 저 친구 목소리가 가장 컸으니까 너의 매력을 한번 보여줘.
저요? 네.
자, 시작.
시작.
매력을 보여줘.
네, 매력.
매력. 춤출래? 없어, 없어. 매력 없어? 매력 있는 사람 손?
있어요, 있어?
해볼래? 너 또 시켜달라고? 아, 다른 친구 한번 시켜줄게. 다른 친구.
네, 못해봤던 친구.
알겠어. 너 뽀뽀 한번 일어나서 뽀뽀, 우, 자, 갑니다. 사랑의 뽀뽀. 출발!
우, 아우.
잘해줬어요. 박수 맞아. 그러면 이제 이 친구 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획대 한번 나와주시고요.
좋아요. 네, 획대 나왔고.
네, 춤 한번 춰볼까요?
네, 그럼 박수 한번 쳐주시고. 알렉스 날개 출발! 짜자잔!
짜자잔.
자, 한 번 더. 자, 여기서 한 바퀴 돌아볼게요. 한 번 더.
어우, 예뻐요.
슈슈슈. 아, 잘해줬습니다. 여기 올라와서 한번 털어볼게요. 털어주세요. 털고! 한번 털고. 오, 날개 한번 펴주시고.
오. 네.
예쁘죠? 자, 그럼 이쪽 앞에 와가지고 춤 한번 춰볼게요. 고개 끄덕끄덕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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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바로 춤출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 하나, 둘.
옳지, 옳지. 리듬도 탔으니까 고개 끄덕끄덕.
네, 끄덕끄덕. 싫어, 싫어, 싫어.
도리도리. 한 번 더 돌 것 같아요. 자, 그럼 날개 한 번 더 펴주시고.
네.
자, 이번에 한번 거꾸로 돌아볼게요. 한번 돌아주세요.
돌아주세요.
돌아주세요. 오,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오.
이 친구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있는데, 보여줘야지. 올라와주세요.
마지막이 뭐죠?
올라와주세요. 바로 날개입니다. 올라와주세요.
오, 새 친구니까 날아볼 거군요.
손에 안 올라오려고 하는데 춤 한번 더 출까요?
아, 네.
네.
아, 흥이 덜 끝났어.
흥이 덜거나 기분을 좀 맞춰줘야 돼.
네.
옳지, 옳지.
네,
잘해줬고 올라와주세요.
네, 올라와서요.
아직도 아니야? 아직도 아니래. 아, 선생님 힘들어.
네.
끝내야지. 아니야? <laughs> 올라와 주세요.
네, 올라오고.
올라와 주세요. 선생님 먹을 거 줄게. 올라와 주세요.
네. 한번 더 해줄까요?
옳지. 아, 잘해줬습니다.
네.
이번에 마지막으로 날아가 볼 건데요.
좋아요.
좀 더 멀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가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볼게요. 친구 잠깐만.
오, 네, 계단 위로.
하이파이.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날아가 볼게요. 알렉스 출발!
출발! 자, 날아! 정말 잘 날아줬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렉스의 날개까지 보셨는데요. 자, 오늘 호응이 가장 좋았던 친구에게 알렉스의 마지막 선물을 드릴 거예요. 혹시 누가 제일 리액션이 좋았나요?
마지막 제가 보기에,
네. 어떤 분, 어떤 분?
진짜 선생님 한번 골라볼까요?
선생님이요? 네. 이쪽 분? 네. 아, 그래요. 이쪽 분이 리액션이 가장 좋았다고 하는데요. 선생님한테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꺼주시고요.
좋아요. 자, 선물은
와! 네.